다들 아직 콘서트에 있어? <laughs> 나도 모니터링 하는데 재밌더라. 이제야 23년 끝난 기분이라고 해야 되나. 왜냐면 새해긴 했는데 연말부터 콘서트 준비를 계속 같이 하다 보니까 이제서야 끝난 느낌이야. 이제 24년인 것 같아. 콘서트 후기? 뭐부터 말해야 되지? 너무 많은데? 배웅의 후기. 웃겼던 <laughs> 게 포인트 중 하나가 분명 여러분들이 3시간 동안 우리랑 같이 있다가 나가는 건데 분명 우리를 계속 보다가 나가는 건데 우리를 보고 또 놀랐어. 놀라면서 나가. 오오오 이러면서 놀라. 그러고 나가. 그래서 3시간 동안 봤는데 왜 또 놀라지? 이런 생각을 했어요. <laughs> 그리고 약간 팬들 특징을 조금 찾아봤는데 지원이 슬로건을 들고 박지원 슬로건을 들고 있는 팬들은 되게 깨발랄하게 막 하면서 나가고 막 박지원 사랑해 막 뿅 이런 거 하면서 나가고 서연이 팬들은 약간 뭔가 막 약간 힙한 스타일 막 무테 안경 막 이런 거 입고 있고 내 팬들은 날 보면서 미소인지 썩소인지 헷갈리는 표정을 하면서 터덜터덜 쓱 지나가. <laughs> 그리고 아니 진짜였어. 아니 <laughs> 웃는 거였겠지? 그리고 새롬 언니 팬들은 대체적으로 뭔가 코스프레를 많이 해서 신기했고 하영 언니 팬들 귀여워. 하영 언니 팬들 감성적인 <laughs> 말을 하면서 지나가. 막 나도 널 사랑할게 막 이런 말. <laughs> 팬들도 F야. 누구 팬인지 어떻게 하냐면 다들 이제 다 좋아하는 것 같은데 슬로건을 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막 누구한테 특정으로 막 이렇게 하는 건 아닌데 그 슬로건을 든 걸 가지고 이제 한번 체크를 해봤지. 근데 기억나는 건 이 정도? 그리고 셀리? 셀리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하면서 신나는 무대는 Bring It On. 뭔가 그 노래 뭔가 우 하는 시작이랑 노래 분위기, 가사, 안무들이 다 합쳐져서 되게 뭔가 내 텐션에 맞는 즐거움이야.
아, 그거 있다. 마지막까지 확인 또 확인하기 전에 One more! 아, 어쩌면 풀어버린 끓는 점 그쯤 있잖아. 그쯤에 서연이가 One more 하는, One more 맞지? One more 이거 있는데 <laughs> 거기에 그 파트가 신나잖아. 그래서 연습하면서 막 나경이랑 멤버 한두 명이 그걸 따라했거든? 근데 가사를 몰라가지고 애들이 왕왕 이러고 있는 거야. 그래서 서연이가 아이 그거 가사 있다고 뭐 강아지 마냥 짖지 말라고 <laughs> 그 말을 했어. 근데 그 다음에도 이나경이 신나가지고 왕왕 이래가지고 이서연이 또 누가 왕왕이라고 했냐 막 이랬었어. 마콘 때 클로버 들었냐고? 듣긴 들었어. 아, 근데 플로버들 음정이 <laughs> 장난이에요. <laughs> 처음에, 근데 솔직히 처음에 뭐라는 거야? 이러다가 곰곰이 들어보니까 <laughs> 클로버더라고. 그래서 너무 귀여웠어. <laughs> 아, 하다가 본인들도 빵 터졌다고? <laughs> 그 노래가 생각보다 높아. 우리가 데뷔 초에 낸 곡, 아, 지금도 낮진 않구나, 지금 곡들도. 근데 아무튼 그때 바이브의 노래들은 밝고 높기 때문에 <laughs> 어려울 거야. 가사도 많아가지고 데뷔 초 곡들은. 끈끈한 나를 기다려 이거 가사도 진짜 많은데 내가 뽑은 가사 많은 노래 중 하나. 그리고 인스타는 위버스에 글 남기긴 했는데 한 달 좀 넘게 준비한 3시간이 많은 사람들한테 되게 다양한 감정을 주는 게 신기한 일이었어, 나한테. 마콘 앵콜 끝날 때 울컥했다고? 아, 당연히 울컥하지. 왜냐면 같은 시간을 공유한 한 8명인데 얘네가 왜 우는지 아니까 울컥하지. 근데 안 울고 싶었어. 아주 참는 거엔 도가 터가지고 이서연이 나 째려보고 막 거의 약간 이렇게 울컥할 뻔 하다가 난 그러지 않아 이런 느낌이었지. 서연이가 다 같이 울자고 할 때 무슨 생각 들었냐고? 아, 쟤는 지금 울고 싶은 게 아니라 진짜 고생했다는 말을 듣고 싶었구나. 서연이는 사실 일주일 전부터 울고 싶었어. <laughs> 난 알지.
기집애 고생했다. 그래서 이제 콘서트에서도 한번 이걸 짚고 넘어갔는데 뭔가 애가 워낙에 표현하는데 걔도 막 감성적이고 막 이렇게 막 하는 편이 아니니까 이 우는 게 진짜 장난으로 받아들여질까봐 뭔가 우는 게 우리의 놀이로 여겨질까봐 한번 짚었죠. <laughs> 왜냐면 보통 울 것 같으면 울지마 나오는 게 정상 아니야? 근데 우리 팬들은 울어! 이래가지고 <laughs> 약간 우리끼리 하나의 밈처럼 돼버릴까봐. 그리고 서연이 회식하면서도 그 쌤들한테 고생했다 소리 듣고 또 울었잖아. 그래서 또 엉덩이 때리고 기집애 이러면서 조그만 해가지고 울 때 더 쪼그라져. 지선 언니의 사랑이 엉덩이 때리기 휴지 가져다 주기. 맞습니다. <laughs> 약간 고생했다 기집애 이런 느낌. 팬들이 알아줬으면 하는 포인트? 콘서트 중에? 공연장이 크잖아. 내가 신경 썼던 건 공연장이 크잖아. 그래서 에너지가 전달됐으려나 싶었던 거. 내가 사실 난 내가 춤을 잘 춘다고 생각을 안 하거든. 그래서 잘 추진 못하지만 힘이라도 준다 이러고 약간 힘으로 땜빵한 느낌으로 <laughs> 임했는데 <laughs> 에너지가 전달이 됐을지. 왜냐면 라이브도 그렇고 그것도 그렇고 약간 들리는 거 보이는 거 둘 다 충족이 돼야 장충이 충분히 메꿔질 것 같았다 할까나. 어디서든. 콘서트에서 개인적으로 또 알아줬으면 하는 게 In the Mirror Me Now What I Want로 시작을 했잖아요. 근데 저번에는 조금 더 뭔가 우리의 이야기 그리고 약간 아련한 데뷔 초와의 향수와 그런 포근한 분위기였다면 이번엔 조금 더 어떻게 보면 웅장하고 멋진 시작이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잘 흡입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했지. Setlist behind는 <laughs> 개인적으로 1, 2, 3, 4 세션을 보고 내가 하면서 인터벌 세션이라 그랬어. 1세션에 빡 하고 2세션에 조금 숨 고르고 3세션에 또 확 달리고 4세션에 또 <laughs> 숨 고르고.
인터벌 세션이었다. 왜냐면 1세션에 What I Want to Be Now 하고 멘트하고 Airplane Mode, Feel Good, Escape Room, Attitude 하는 게 완전 유산소란 말이야. 그래서 유산소 달리고 좀 숨 고르고 또 그 다음에 막 달리고 하니까. 내 개인적인 후기? 이번에 노래 플랫이나 샵 안 돼서 너무 다행이다. 그러니까 이제는 발성도 발성인데 노래를 더 많이 불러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춤 레슨도 받고 싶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아니, 이제 후기 영상들을 보는데 특히 Blind Letter 부를 때 후련히 사라진네 할 때 리허설 때 자꾸 살짝 음이 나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집중해서 하느라 눈 감고 했는데 손이 무슨 티라노사우루스 마냥 집중하는 손 돼가지고 아, 왜 저러고 했지라는 생각했어. 집중하느라 눈도 감고 티라노사우루스처럼 손도 가만히 있었어. 그러니까 구리스토퍼 됐어. 왜냐면 거기가 소리가 많이 빠지기도 하고 서연이랑 같이 하모니를 하다 보니까 내가 음정이 나가면 서연이도 힘들어. 그래가지고 여러모로 신경 많이 썼지. 플로봉 중앙제어 소감. 아, 너무 예쁘더라. 너무 예뻤어. 좀 더 상세하게? <laughs> 예뻤어. <laughs> 어떻게 예뻤냐고? 무드가 잘 맞아서 좋았어. <laughs> 곡의 무드와 어우러져서 함께 무대를 하는 기분이었어. 콘서트 끝나고 허전하진 않았냐고요? 안 허전했어요. 잘 갈무리한 것 같아서 좋고 두 발 뻗고 푹 자고 7시 넘어서까지. 아우, 좋은 일인데 왜 공허하신가. 그걸 발판으로 또 일상 잘 돌아가야지. 원래 그걸 빌미로 더 열심히 지내야지 라는 그런 것? 말처럼 쉽지 않아. 귀엽군요. 나는 이제 밥 먹으러 갈게. 뭐 먹을까? 오뎅탕 해 먹을까? 칼칼하게, 오케이, 칼칼하게 먹어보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안녕.